경계층 두께의 변화는 여러분들이 EDISON CFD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직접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EDISON 씨에프디를 이용해서 평판 위에서 완전 난류 모델을 푼 경우, 난류 천이를 고려해서 푼 경우의 경계층 속도 변화를 나타낸 그림입니다. 일반적으로 쓰이는 완전 난류 해석에서 경계층은 지속적으로 두꺼워집니다. 레이놀즈 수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긴 하지만 천이를 고려한 경우에는 대략 이십오 퍼센트 위치 앞쪽에는 층류 경계층이, 뒤쪽으로는 두꺼운 난류 경계층이 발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적으로 유동이 불안정해서 생기는 천이를 자연천이라 부릅니다. 익형이나 곡면에서 압력이 점점 커지는 역압력 구배가 존재하면 유동속도가 점점 줄어서 유동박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작은 교란이 급격히 증폭되어 천이가 발생하는데 이를 박리유발 천이라 부릅니다.